회원은 얼마씩이에요? 여기 초장비는 따로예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오늘 찾은 곳은 태안에 있는 작은 어항인 모항항에 왔습니다. 여기 수산물 직판장이 있는데요. 그렇게 많이 유명한 곳은 아니에요. 대부분 아름아름 알고 오는 그런 작은 어항입니다. 방문일은 8월 10일 금요일 오전 11시에 방문을 했습니다. 이 시장에는 어떤 수산물들이 있는지, 또 가격은 어떤지, 또 쇼핑하는데 또 편리함은, 편안함은 어떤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요즘 이렇게 어시장에 가면 살아있는 양식 흰다리새우 많이 볼수 있어요. 보통 가격대는 한 3만 원 선, 어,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페류하고 오징어 이렇게 대부분 있었고요. 새이에요 네, 팔새우는 키로에 3만 원. 어, 거의 다뭐 비슷한 것 같아요. 오징어는 가격이 좀 비싸요. 마리에 13,000원. 그러니까 많이 잡힌다고 하는데 가격은 그렇게 저렴하지가 않네요. 저기 한 마리가 약간 죽으려고 해요. 대부분 점포마다 좀 비슷한 품목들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형태도 다들 비슷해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고 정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뭐 어시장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점포마다 가격은 다 비슷해요. 뭐, 모듬 조개 15,000원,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뭐, 조개 오징어 양식 오징어 몇 가지들, 이런 식으로 진열이 되어 있고, 가격 편차는 뭐, 크게 있지 않고, 서비스를 좀 얼마를 더 받느냐, 이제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어종 자체가, 뭐 광어, 뭐 찰광어, 놀래미, 우럭, 도미, 한요 정도로 어종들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식당 이용하는 방법을 제가 여쭤봤거든요. 여기 초장비는 따로예요? 초장비 일단 고 가면은 아, 여기는 먹는 데만없고요 여기 다면은 식당 우리가 여기. 각 점포마다 연결된 식당들이 있고요, 보통 1인당 7,000원, 비싼 데는 8,000원 이렇게 받는다고 하네요. 대부분 다 이렇게 비슷한 품목들로 되어 있죠. 네, 지금 한쪽면 쭉다 구경하는데 5분 걸렸어요. 굉장히 작아요. 그리고 이쪽 반대편에는 이제 위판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아마 아침에 이제 경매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뭐가 좀 있나 해서 좀 봤더니 여기 첫 번째 수조에는 붕장어가 좀 있었어요. 아주 그냥 크기가 좋습니다. 갈매기가 한 마리가 걸어 들어왔는데, 이게 무슨 목적이 있어서 들어온 것 같아요. 네, 이제 반대편 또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뭐, 반대편 쪽에도 뭐, 똑같아요. 기본적으로 폐류들이 있고요. 그리고 어종도 광어 어, 도미 우럭 이렇게 보였고 그 다음에 이제 활새우들이 이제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매운탕 양념 같은 것도 따로 팔기도 하고요 박스 포장해 주기도 하고요 이제 홍화 있는데, 어, 이거 가격을 여쭤봤더니 키를 15,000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네요. 그리고 이제 붕장어들이 많은데, 요거 봤더니 파이프를 다 넣어놨는데 그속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시장한 바퀴 다 구경하는데 걸린 시간은 10분 정도였습니다. 고객도 없고요 뭐, 이렇게, 음, 지저분하지도 않고 깔끔해요. 그렇다고, 막 저렴한 것도 아니고, 또 비싼 것도 아닌 것같요 백합하고 키조개만 안 들어가고 다요해 백합하고 키조개 제외했는데, 사실 저, 가리비, 저것도 제외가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왼쪽에 있는 아래 세가지는 제외하고, 나머지를 조금 조금씩 해서 1 k g 로담아주시는것 같아요. 지금 사장님 손에서 피가 새우 났어요 이 새우한테 찔렸어요 네이거는 따로 파시는 거예요? 두 거? 네 이거는 이거 이거 네네 네, 금방 죽었어 이건 얼마씩이에요? 이거한 마리에 6천원 한 마리에 천원네 이거는 갖다 먹어가도 좋아요. 은박지가 3인분이에요. 기도한 마리 꽃이 2쌍 여기서 오징어는 손질해 주시는 건 아니에요. 손질해 달라면 해드리고 깨로 쪄달라면은 쪄지면 아 그래요? 응. 네. 로또면한 마리 13,000원 네. 이거는 1 0 0 0 죽을라 고면 1,6000원 미치고 있어요. 이게 사는 게 우리가 9천0 0원이다1 3 0 0 0원이다는하그가지 근데 적당하다, 6 0 0 0원이니 다른 네. 모든 쪽에 1kg 주시고요. 금방 죽어서 괜찮아, 신신해서. 이거는 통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비싼 목밥하는 밑에 있는, 왼쪽 밑에 있는 이세 가지는 제외하고 나머지 중에서 이렇게 담아서 1kg를 주시는 거예요. 사실 1kg라고 해봤자 껍데기 빼면은 먹을 게 별로 없기는 해요. 피조개는 얼마씩이에요? 피조개 7,000원. 7,000원 더. 그럼 저 이거 오징어 손질해서 줘? 아 그러면은 한 마리 6,000원씩이라 그랬죠? 두 마리만 사도 돼요? 그러면 한 마리만 손질해주시고 한 마리는 통으로 주세요. 집에 가서 써먹을게요. 네, 아까 받았던 살짝 죽으려고 하는 또 있는 그 오징어였어요. 저거는 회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주세요. 한 마리 손질하고? 네, 네. 그래서 손질이라고 하는 건 내장만 제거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회로 썰면은 이제 마리에 13,000원짜리 살아있는 거 골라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활새우 이렇게 튀어나온 것들 있잖아요. 시장 가면. 근데 그거 잘못 잡으면 뿔에 찔려서 피가 나요. 그래서 저런 것들, 특히 이제 활새우 집을 때 조심해야지 됩니다. 정어는 얼마씩 게요 상어는 9 1 5 3만원 9153만원 차하네 감사합니다 밖에? 아 식당 본... 이거는 보두진 않고 짜주는데 어. 아네 그냥 어, 어디 위치만 여기. 좀 알려 여기 옆에 서영이네 식당도 아 여기 이제 밖에 보이는 식당들이 다 이렇게 아니, 다 아, 여기 이게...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시장 한 바퀴 다 돌고, 또 오징어도 사고, 이제 조개도 좀 샀습니다. 지금 바깥에 보이는 데가 이제 식당들이에요. 그래서 외부에 있는 식당을 이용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초장비는 1인당 7,000원에서 8,000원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둘째 주 수요일은 휴장일이라고, 어, 설명이 되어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소영인네로안 가고 집으로 왔습니다 네, 집으로 왔고요 여기 한 마리는 통찜으로 또한 마리는 이제 회로 준비를 했고요 그다음에 조개는 이제 술찜 술 살짝 넣어가지고 쪄서 먹어 봤어요 요게 그러니까 지금 15,000원 조개찜이고요 이제 오징어 한 마리 썰었는데 다리 빼고 몸통만 썰었어요 그래서 6,000원이고 그다음에 통 오징어찜 요건도 6,000원입니다 사실 오븐에다가 한번 구워 봤거든요 네, 이건 조금 제가 또 연구해 보도록 할게요. 뭐 오징어회 다 아시는 맛이고 네, 조개는 좀 가성비가 참 상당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게 먹을 게 별로 없어요 무게에 비해서 네, 통찜도 맛이 참 좋습니다. 네 오늘 이제 소개한 모황항 이건 태안에 가시면 한번 들려보시만 여전히 편안하게 장볼 수도 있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굉장히 저렴하거나 또 굉장히 비싸지 않은 평범한 시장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